여러분 안녕하세요. 9월을 맞아 PAT의 인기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9월은 아무래도 추석 명절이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모임이나 외출하실 일이 훨씬 더 많아지죠. 그래서 아우터 하나를 입더라도 티셔츠 하나를 입더라도 포인트 있는 한 벌을 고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라워 프린트 후드 탈착 점퍼입니다. 점퍼 자체가 외관은 심플하지만은 이렇게 플라워 프린트가 들어가면서 좀 더 여성스럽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있죠. 그리고 이 칼라 같은 경우에는 모델 이시영이 입어가지고 여러분들 좀 더 친숙하게 느껴질 텐데요. 한번 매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퍼 이름에 나와 있다시피 이 점퍼의 가장 큰 특징 첫 번째는 후드가 탈착, 그러니까 띄었다 붙였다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후드가 필요한 날이 있고 그리고 또 좀 후드 없이 심플하게 입고 싶으신 날 이렇게 후드를 띄었다 붙였다 하면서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점퍼 기장이 살짝 힙을 덮는 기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허리 라인 강조하는 부분이 조금 들어가 있어야겠죠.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으로 허리 부분을 살짝 조여서 몸에 맞게끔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는 점퍼예요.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은 이제 물건이 빠질 염려가 있잖아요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냅 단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건을 잃어버리실 염려도 없이 이렇게 편하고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점퍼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점퍼는 로고 프린트 점퍼입니다. 그냥 보면은 기하학 무늬처럼 보이는데요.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PAT 로고를 이렇게 잘 어레인지해서 굉장히 멋진 무늬를 만들어내고 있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드 탈착이 가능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제품 자체의 원단이 약간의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점퍼들 보면 이렇게 어깨 부분이 satin sleeve로다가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는 점퍼라고 한다면은 이 로고 프린트 점퍼는 이렇게 살짝 어깨선이 좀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버핏 느낌으로 편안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점퍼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머니 스냅 부분 잘 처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 허리 부분도 스트링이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실 점퍼는 기본 중의 기본 베이직 후드 탈착 점퍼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보셨던 요 프린트 점퍼들하고는 다르게 약간의 기장 차이가 있어요. 이렇게 한 단 정도 짤막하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주머니 부분을 이렇게 지퍼로 처리해 놨기 때문에 좀 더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에 적합한 스타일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좀 더 활동성 있는 부분들이 좀 더 선호할 스타일이긴 합니다. 그래서 소매 부분 처리도 이렇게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고 활동성 있게 입으실 수 있는 점퍼예요. 9월이라고 해도 한낮에는 점퍼 없이 티셔츠 하나만 딱 입으시게 되잖아요. 그럴 때 포인트가 딱 되어줄 수 있는 프린트 코트나 티셔츠 시리즈입니다. 이렇게 카라가 있는 제품하고 이렇게 집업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종류하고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. 코트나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다시피 이렇게 터치감 자체가 면 그 이상의 극강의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프린팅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가을스럽고 분위기 있는 이런 티셔츠죠. 가을이 되어서 긴팔을 입기는 하지만은 너무 가을 색깔은 싫어 하시는 분들께는 요 로고 프린트 요꼬에리 티셔츠를 권해드리고 싶어요. 칼라 자체가 굉장히 파스텔 톤으로 화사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가을 분위기도 있지만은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경쾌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점퍼 티셔츠와 함께 캐주얼한 착장을 하실 때에는 아래 바지를 좀 헐렁하게 입으시기보다는 일자나 슬림핏으로 조금 더 긴장감 있게 입으시는 게 잘 어울리죠. 그럴 때 같이 입으실 수 있는 수입 소재의 일자핏과 그리고 슬림핏 제품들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죠. 이렇게 가을 계절 분위기 듬뿍 낼 수 있는 PAT 남성 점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성분들의 캐주얼 점퍼는 아무래도 활동성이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이렇게 NC 나일론 코튼 소재하고 나일론 폴리 소재 모두 다 스트레치성이 강한 이런 점퍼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나일론 코튼 느낌은 조금 더 단색 solid로 아주 깔끔하게 빠진 스타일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선현 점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벼운 원단이긴 하지만 안감이 같이 들어가서 굉장히 좀 탄탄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점퍼가 함께 나와 있습니다. 앞서서 보여드린 스트레치 점퍼들이 조금 더 심플하고 그리고 깔끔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좀 더 화사하고 경쾌한 스타일을 가을에도 즐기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기 좋은 시즌 패턴 프린트 점퍼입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가을에 부드러우면서도 좀 활동적인 남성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점퍼 없이 하나만 걸쳐도 포인트가 되는 PAT 남자 가을 티셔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원단 자체가 이렇게 자가드 조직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의 원단 자체로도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보여드렸던 시즌 패턴 프린트 점퍼처럼 좀 화사한 점퍼들 안에 함께 코디하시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. 더위가 잦아들면서 외부 활동이 조금 더 많아지는 분들께 권해드리기 좋은 티셔츠죠. 이렇게 목넥 티셔츠 스타일에다가 절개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젊어 보이고 활동성이 있는 티셔츠예요. 이렇게 캐주얼하면서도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활동성 좋은 상의들하고는 어떤 바지가 잘 어울릴까요?
바지도 마찬가지로 스판성, 스트레치성이 좋은 제품들이 아무래도 좋겠죠. 그래서 수입 소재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런 스트레치 바지와 그리고 또 나일론 폴리 그리고 또 나일론 스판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활동성이 강조되어 있는 바지들을 함께 코디하시면 좋습니다. 9월이 되어 한층 가을 느낌으로 풍성해진 PAT 매장입니다. 여러분들도 PAT와 함께 즐거운 9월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 달에 또 뵐게요.